자, 오늘의 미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자전거 도로 예초 작업. 자, 예초 작업에 가장 유량이 중요하거든요. 유량이 가장 빠른 디벨론 장비를 선택했고요. 예초기는 제용공업의 엠코어 제품을 선택했고요. 그 다음에 JK 최신형 예초기를 두 개를 가져 나왔습니다. 오늘의 미션은 자전거 도로 예초 작업하면서 하루에 얼마나 나갈까 확실하게 인식을 시켜드릴게요. 자, 모든 분들이 하루에 얼마나 가나요? 이게 가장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확실하게 인식을 시켜드리려면, 자, 여기 먼저 조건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1m만 깎을 건지, 2m를 깎을 건지, 3m 깎을 건지, 이 조건이 다 다른데 이걸 1km 가는지 2km 가는지 이걸 따질 수는 없잖아요. 자, 1m 기준이라는 거는 한 폭 깎게요. 이게 보통 예초폭은 1m 20, 1m 50, 요 두 가지가 딱 있거든요. 근데 1m 20짜리를 딱 깎을 때는 그냥 한 1m 정도로 예상을 하고 깎는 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쭉쭉쭉 밀고 나가면은 하루에 시간당으로 계산하면 시간당 1km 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계속 한 폭 깎게요. 한 줄만 간다. 그러면 시간당 1km 갔을 때 하루 8시간 8km로 가는 거예요. 근데 양쪽 다 1m씩 한다. 그럼 4km로 가는 거죠. 그리고 2m를 깎는다. 그러면 2km로 가는 거예요. 이게 이런 식으로 쭉쭉쭉 계속 나갔을 경우에, 근데 풀이 너무 많아. 그러면 안 밀려. 그럼 두 배로 좀 계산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풀이 아니라 나무야. 그럼 또 두 배로 <laughs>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설명했을 때, 풀인데 한 폭 깎기로 계속 나간다. 하루에 8km. 양쪽을 1m씩 깎는다. 하루 4km. 그 다음에 2m씩 깎는다. 하루 2km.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m씩 깎는다. 그럼 1.5km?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모든 게 풀의 조건이 여기는 못 밀어요. 이 풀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랬을 때 옆으로 밀 때는 또 시간이 더 걸려요. 2m 깎았을 때 이렇게 깎을 때는 한 20, 30% 시간이 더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모든 게 조건이에요. 어떤 지역을 가면은 풀이 많지가 않아서 쭉쭉쭉쭉 밀고 나가요. 한쪽씩만, 양쪽에 1m씩만 깎으면 된다고 해서 쭉쭉쭉쭉 밀고 나가면 하루에 4km 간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점은 현장 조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진을 많이 찍어서 보내주시고, 키로, 몇 킬로 갈 건지, 폭은 얼마나 깎을 건지 보내주시면 정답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한 사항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